웬디북클럽 쇼미더북 시즌 10. 시즌 10은 어서와 영어책은 처음이지 라는 테마를 정해서 여러가지 영어책 활용 방법, 재밌는 영어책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 영어책들이 어렵지 않다는 것을 이 시즌 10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The Book of Mistakes라는 것입니다. The Book of Mistakes. 이 책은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동화책, 전래동화 같은 어떤 틀이 딱 정해져 있고, 많은 책들이 그렇죠. 많은 창작책들이 처음에 이렇게 돼 있고 등장인물이 나오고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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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건들이 있고 해피엔딩이 되거나 생각할 거리를 주거나 하는데, 이 책은 조금 달라요. 물론 그런 요소들이 조금 있기는 한데요. 이 책은 실수로 가득한 책이에요. 실수로 가득한데 아주 특이해요. 상상력을 엄청나게 자극해주고요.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이게 어떤 인과관계에 의해서 뭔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 작가가 실제로 무언가를 그리거든요. 그리는데 그 안에 실수가 포함이 되어 있고, 그 실수를 어떻게 하면은 이게 실수가 아니지. 아, 이게 실수가 아니었구나. 근데 그게 또 그런 실수처럼 보였던 게 또 다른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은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좀 독특하게 진행이 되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일단은 여기에 있는 이 그림체가 좀 독특합니다. 저는 그렇게 느꼈었거든요. 보통 보면 아이들 책 보면 이렇게 재밌는 요런 캐릭터들 이런 게 나오는 게 많잖아요. 이런 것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런 것들 눈에 확 하잖아요. 근데 이 책은 좀 다른 거예요. 이게 여백도 많고 그림이 좀 독특하다. 연필로 이렇게 좀 진하게 그렸는데 뭔가 좀 재밌게 생겼다라는 그런 것이 첫 번째 있었고, 그 다음에 The Book of Mistakes라고 하니까 실수를 어떻게 그렸을까? 우리는 보통 실수나 뭔가 잘못을 안 하려고 하지만 오히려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그런 책이기도 하거든요. 이 책의 내용을 한번 말씀을 드리면 처음부터 좀 달라요. 이렇게 잉크를 떨어뜨려요. 이 지금 책 표지 바로 안에 있거든요. 잉크를 딱 떨어뜨려요. 그러니까 실수인 거죠. 실수투성이에요. 첫 장면을 보여드리면 첫 장면 다음 장면을 보여드릴게요. 아, 단순하죠. 연필로 뭔가를 그리는데요. 좀 잘못 그렸어요. <laughs> 제 딸 같으면 세 종이 꺼냈어요. <laughs> 뭘 잘못 그렸냐면 치명적이에요. 어떻게 아이 입장에서 보면 치명적이죠. 왜? 아, 눈 크기가 똑같아야 되는데 한 대 얻어맞은 것처럼 멍든 것처럼 눈이 이렇게 좀 커요. 좀 많이 커요. 그러니까 이 작가는 어떻게 하냐면 방법을 생각하는 거죠. 나머지 하나를 크게 만들면 되잖아요. 근데 이게 또 같을 수가 있나요? 아, 조금 더 지나쳤어요. 그 나머지 하나를 좀 더 크게 그렸어요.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러니까 또 다른 another mistake가 나온 거죠. 이럴 때는 가리면 되죠. 그래서 뭘로 가리냐면 안경을 씌웁니다. 그러니까 좀 나아요. 이제 몸을 그리기 시작하면 이제 머리는 완성이 됐고요. 얼굴이 완성이 됐고 몸을 그리는데, 아, 팔을 좀 길게 그렸어요. 한쪽 팔을 좀 길게 그렸어요. 팔꿈치가 좀 길어요. 뭔가 좀 이상해. <laughs> 그 다음에 목이 약간, 아, 이게 약간 비율이 안 맞아요. 좀 많이 길어요. 이게 호리병처럼 이게 좀 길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실수투성이에요. 그러니까 팔에는 이 덧댄 천 같은 거, 패치 같은 걸 붙이고요. 목에는 이런 뭐 장식, 이 장신구를 뭔가 채우거든요. 그러니까 이 작가는 괜찮다고 하는데 뭐 괜찮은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재밌게 생긴, 네, 그런 등장인물이 탄생하고, 그 다음에 이런 bushes, 이 덤불 같은 걸 그리는데 덤불은 항상 괜찮대요. 왜냐하면 뭔가를 가려주니까. 그런데 또 어떤 실수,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실수예요. 근데 실수가 결국은 하나의 많은 메시지가 있겠죠. 이 책에. 실수가 하나의 큰 그림을 만들어가는 거예요. 그 실수가 있지만 그게 곧 우리가 살아가는 거고 실수라도 괜찮다. 그런 걸 통해서 우리가 성장하고 그런 걸 통해서 만들어간다. 이런 건 우리 과정 속에서 당연한 거다를 이 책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런데 또 어떤 실수가 있냐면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 고양이가 있는데 발은 개구리예요. 그러니까 개구양이에요. 네. <laughs> 개구리와 고양이를 합쳐서 개구양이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있고요. 그러면서 아까 전에 그 그린 그 여자 좀 특이하게 생긴 그 목 길고 팔 길고 눈 크기 다른 <laughs> 네, 그런 게 있고, 근데 이 땅을 그리거든요. 이제 그 친구가 뛰어가는데 땅을 그리는데 이 땅을 너무 아래에 그렸어요. 즉 아이 발이랑 땅이 떠 있어요. 그러니까 뭘 신겨줘야 돼요? 롤러스케이트를 신겨줍니다. 아, 좀 괜찮아진 것 같은데 이제부터 조금 더 이제 하이라이트에 들어갑니다. 그러면서 이 좀 더 큰 그림을 보여줍니다. 좀 더 큰 그림을 보여주는데 사실은 이 여자아이가 이 큰 그림, 만약에 이 지금 현재 여기 있는 테이블이 아주 큰 종이 전지라면 그게 아주 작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, 이 전체의 그 세계관이라 그래야 되나, 이 작가가 그린 그림이 있는데 와, 이게 정말 멋집니다. 그러니까 이걸 자세히 보면은 좀 특이한 요소들도 많아요. 정말 이 작가가 생각하는 그런 모든 상상, 어쩌면 Book About Mistakes이기 때문에 작가가 잉크를 떨어뜨려서 모자도 씌우기도 하거든요. 잉크를 막 이렇게 붓으로 움직이다가 우연히 잉크를 떨어뜨렸는데 아까 전에 그 눈 크고 팔 긴 목 긴 그 좀 특이한 아이의 머리에 뚝 잉크가 검정색 잉크가 한 방울이 크게 떨어져요. 그러니까 그 잉크를 덮어서 모자를 이렇게 만들어주거든요. 그래서 약간 그렇게 이 모든 것들이 이렇게 추가하고 이렇게 추가하고 하다 보니까 이 전체의 큰 그림이 너무나 아름답게 너무나 멋지게 완성이 되거든요. 와, 참 멋있다라는 건데 그 큰 그림조차도 아주 큰 그림에 줌 아웃 되는 이렇게 또 커지고 또 좀 더 범위를 넓히고 커지고 커지고 그러면서 아, 이 참 실수라는 게 참 별거 아니구나. 이 큰 그림에서 봤을 때 그 우리 뭐 조금 조금 실수했는 거 가지고 어떨 때는 좀 그게 매이잖아요. 제 아이도 틀리면 종이를 째버리기도 하고 그러면 어떨 때 좀 혼을 내기도 했었거든요, 과거에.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서 아, 그래야 됐을까. 저 스스로는 그런 걸 느끼는 거죠. 아이도 그걸 보면서 우리가 이런 실수를 했을 때 별거 아닐 수도 있겠고, 이거를 바로는 못 느끼더라도 어떨 때는 간접적으로, 어떤 아이들은 또 바로 느낄 수도 있겠죠. 그러면서 좀 많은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고, 이런 종류의 좀 특이하지만 근데 이게 그림마다 또 다 연결이 돼 있어. 앞에는 이 그림이 나오고 뒤에는 이 그림이 나오고 이게 또 다 이렇게 하나하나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아이도 그 다음에 뭐가 나오지? 그 다음 실수는 뭐지? 이게 좀 궁금해하게 되는, 자연스럽게 논리의 흐름이나 이런 우리 사고의 흐름이 좀 이 책을 따라가게 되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.
글은 어렵지 않습니다. 쉽게 쉽게 접근할 수 있고 한 페이지 한두 문장, 거의 대부분 한 문장이어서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한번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책을 즐기는 것은 아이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요. 아이가 그림을 한번 그려보는 것도 좋아요. 왜냐하면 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작은 그림, 큰 그림이 전부 다 결국은 아이의 머리예요. 아이의 머리에 위치하고 있거든요. 한마디로 상상력인 거죠. 그 상상력이 그대로 표현이 아주 잘 돼 있어요. 딱 보면 아, 이거 아이의 머리에서 나온 거구나. 그리고 그 아이가 그 잘못 그린 그 친구가 결국은 그림을 그리는 것으로 끝나는데 또 실수를 하고 있어요. 또 그 그림을 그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그림을 내 아이가 이어받아서 한번 그려보는 것, 이게 이 책을 어쩌면 그 작가님께서 의도하신 것이지 않겠나라고 저는 추측을 한번 해보는데요. 그렇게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저와 함께 이 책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? The Book of Mistakes. But the glasses? They were a good idea. The elbow and the extra long neck, mistakes. 자, 어떻습니까? 다소 좀 신기해 보이는, 그런데 읽다 보면 막 빠져드는 그런 책이고요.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아이도 와, 엄마 이 책 좀 다른데, 또 시간 텀을 두고 또 한번 읽어보면 또 느끼는 게 좀 더 다를 수 있는 여러 가지 메시지를 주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. 한번 진하게 활용을 해보시길 권해드리고요. 일단 즐기기도 괜찮아요. 가볍게 일단 한번 보세요. 그러면 아, 재밌다 재밌다, 아, 영어책이 이런 거구나, 이런 책도 있구나 라는 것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 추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즌 10 다음 책 추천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효린파파였습니다. 바이바이.